나한테 이런 전화가 몇 번 왔거든. 어, 사모님 가게를 조금 더 선전을 어, 해보실 의향이 없냐고 이렇게 전화가 몇 군데서 와서 젊은 청년이야. 아우, 내가 이제 항상 나는 뭐 휴- 바쁘고 휴대폰으로 작업해야 되니까 아무튼 내가 메시지를 좀 남겨달라 했더니 이제 아마 그런 내용인 것 같아. 그래서 그분은 이제 뭐라도 빨리 자기 자기 수익 창출하는 거니까 나한테 전화를 계속 할 거 아니야. 그래서 내가 이제 언젠가는 한번 그랬지. 실은 나는 여기 장사를 대대적으로 하는 그런 컨셉이 아니다. 그냥 점심시간에 손님이 많아도 나는 혼자서 할 수도 없고 또 이제 직원을 둘 수도 없고 또 그렇게 하기도 싫고 그러니까 나는 그냥 조금 점심시간에 잠깐 나와서 잠깐 가기 때문에 이렇게 대대적으로 이렇게 피알을 하고 그렇게 할 이유가 없다. 그러니 괜히 나한테 정성을 쏟아서 시간을 허비하면 난 참 안, 안타깝지 않느냐 내가 보기에.
음,
그러니까 그냥 저는 단념하시고 다른데 이렇게 좀 하시라고 그랬더니 오히려 그분이 감사하다 하더라고. 왜냐하면 이런 열정을 빨리 조금이라도 더 다른 데 쏟아야 자기 수익 창출하는 데도 도움이 안 되겠나 싶어서 내가 하는 얘기라고.
그게
그렇게 한 게 그게 그런 분은 어떤 거 하시는 분인가?
그런 게요.
음, 음,
요즘 뉴스 나오는 뭐 그러니까 이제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막 모집을 해요. 이런 것만 해주는 거거든요. 어떻게 보면 간단하게 이런 것만 해주는데 이런 게 하는 게 그렇게 어렵지가 않아요.
음. 음, 음.
직접 다 하실 수 있는데 그거를 해주는 대신 얼마 달라.
그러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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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요. 그리고 또 여기 같은 경우에 또 이제 무슨 뭐 광고를 해가지고 홍보한다 그래서 막 오거나 그러는 건 아니에요.
음, 음, 음.
이 위치가.
그러니까,
걔네 같은 경우에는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제 막 유명하게 해주겠다, 뭐 hot place로 만들어주겠다 이런 식으로 이제 얘기를 하고 나서 결과적으로 돈을 받고 나서는 태도가 바뀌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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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돈이 입금되면 태도, 태도가 확 바뀌어버려요, 걔네.
아, 세상이 무슨 세상이다, 그지?
음.
음, 음, 음.
전화도 잘 안 받고. 얼마 전에 뉴스 나왔잖아요, 그것도.
아, 그래요?
네, 얼마 전에 뉴스 나왔어요, 엠비씨에서.
음, 네, 그런 거, 음.
그런 거 하는 애들이에요.
그러면 이제 우리 동생이 하는 일은 이제 주로 어떤 일인가, 그러면? 음,
이 형님하고 저, 저 같은 경우에는요, 일단은 전화해서 영업을 안 하고,
음, 음. 이미 나와 있는 어떤 그런 광고를 보고 전화가 오는구나.
네, 저희, 저희가 이제, 이제 올려놓은 거, 광고나 아니면 글 보고 연락 오게 만들어 놨어요.
하겠노라고. 음, 그, 그럼 그런 거는 어디에 가 올라가 있는 거예요?
뭐, 이 형님 같은 경우에는 뭐, 구글에서 검색을 하면은 관련된 단어를 검색하면 많이 노출되고 있고요.
응. 아,
네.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주로 어디에다 해놨냐면은 알바몬에다가 글을 올려놨어요. 제 글을.
음,
그래서 저 같은 경우 알바몬에서 제 글 보고 연락을 주는 거고요.
음. 이런 뭐 붙이는 체온계 뭐.
네.
뭐 이것도 마찬가지네.
예.
어.
이것저것 다 연락 와요. 연락이 올 수도 있고.
그럼 지금 지금 하신 거 중에 호응이 좀 좋았다 싶은 게 뭐 있어요?
예.
음, 음, 음.
진행하면서 호응이 좋았던 거요? 이거 붙이는 체온계예요, 현재.
지금.
예.
어, 뉴스까지 탔으니까 하기는.
예.
음.
이거는 뉴스 타가지고 그게 이제 전국 해수욕장, 해수욕장 이제 사용하는 것까지 이제 내용이 나와가지고 예, 그게 이제 뉴스가 떴, 뜬 거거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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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와, 이건 정말 괜찮다. 음,
이게 공공성으로 또 좋더라고요. 원래는 처음에 타켓을 일반인 잡았다가 이거를 뭐 이제 공공기관 이런 쪽으로 하면 어떨까 얘기가 나오고, 그러면서 계속 찾다가 작년에 뭐 이제 해수욕장에서 이제 티밴드 같은 걸로 했더라고요.
음,
네, 어, 작년에 티밴드로 했는데 이거 스티커 가지고 한번 해보면 어떻겠냐 해가지고 한번, 한번 제안을 해보자 해가지고 연락을 해봤더니만은 그게 또 퍼져가지고 전국 해수욕장 사용 광고 떨어지고,
음, 오, 음. 그러니까. 음.
제가 여태까지 한 거 중에서 가장 크게 터진 거예요, 어떻게 보면. <laughs> 네.
축하드려요. <laughs>
또 이 형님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국내 업체에 국한되지 않고 해외 업체까지 다 가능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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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얼마 전에 프랑스도 했었고 미국도 했었고 호주도 했었나요, 형 최근에? 어.
음. 예전에 그 회사 다닐 때도 약간 이런 업무랑 비슷했는데, 하여튼 잘, 잘하니까 너무 좋다. 자꾸 좋아지니까.
회사 다닐 때, 그쵸, 회사 다닐 때는 이런 업무였는데, 아, 이제 회사 다닐 때는 뭐, 아유, 이제 회사, 회사 안 맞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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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회사,
<laughs>
마케팅하는 것도 방법이 막 천 가지 만 가지일 수 있으니까 사람마다 다 생각하는 게 다른 거예요.
그쵸.
방향이. 근데 지금 그 마케팅 한다는 게 온라인 쪽인데, 온라인 쪽 마케팅인데, 예, 그냥 가장 쉽게 이해하시려면 어떤 일 하는 건지 가장 쉽게 이해하시려면은 사실은 그 막 온라인에서 뭐 사잖아요, 누가. 스마트폰이든 컴퓨터든 뭐 가방도 사고 신발도 사고 막 이러잖아요. 음식도 주문하고 이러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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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돼지고기 이런 거 이제 요즘에 팔자, 마켓컬리 뭐 이런 거 팔잖아요. 그런 거 사려고 막 할 때 최대한 눈에 많이 띄게 하는 거죠. 최대한.
음.
그게 마케팅이에요, 결국에. 눈에 띄어야지 사니까.
빨리, 어, 어.
예, 그리고 이제
일차적으로 눈에 많이 띄게 하는 게 일차적이고요.
만약에 이제 클릭하고 들어가서 그 내용을 보는데 어떤 내용을 보면 별로 사고 싶은 마음이 안 들고, 어떤
예, 이차적으로는 그 안에서, 예.
음.
거는 막, 어, 이거 무조건 사야 돼 막 이렇게 되고.
뭐지? 훅 해갖고 막 땡기는 거 있고.
근데 그런 것도 다 포함해서 어쨌든 어떤 업체가 우리한테 의뢰를 하면은 만약에 그 업체가 이제 한 달에 매출이 일억이다.
음, 음, 음,
그럼 이제 그거를 뭐 일억 이천이든 일억 오천이든 매출을 늘려주는 거예요, 결국에.
음. 아니, 근데 이거 핸드폰 케이스 왜 이렇게 좋아? 뭔데? 한번 줘봐.
예.
어, 내 것도 그런 걸로 할 수 있어?
예, 하시면 돼요. 저 이거, 이거 찾느냐고 한참, 한참 걸렸어요.
어, 이거 되게 좋다. 이거?
예.
야, 이거 개, 아니, 이거 노트 뭔데?
이거 찾으려고 한 이, 이, 저, 그 에스 이십, 에스 이십이요.
음, 어, 나도 이런 거 하나 샀으면 좋겠는데.
음, 음, 음,
네, 네이버 다음이 쇼핑하기는 한국 사람들 쇼핑하기는 좋은데 근데 정보 같은 거 없거나 이런 거 할 때는 구글이 더 나아요, 지금은.
음. 이제 감이 와요. 이렇게 보니까.
그냥 판매가 될 수 있게끔 최대한 도와드리는 거예요.
음, 음,
왜냐면은 근데 인터넷에서는 실물을 볼 수가 없잖아요.
그렇지.
그러니까 그, 그걸 보고 사는데, 예, 근데 그걸 보고 사는데 그게 엉망이에요.
아, 상세하게. 이렇게 뭔가, 어허.
그러면은 실물이 아무리 이뻐도 사람들은 모르니까 그냥 이탈하는 거예요.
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음, 음,
이 형님 같은 경우에도 기존에는 웹디 출신이세요.
음.
디자인 하시던 분이에요.
웹 디자인.
예, 웹 디자인 하시, 하시던 분이시고 그러시다가 이제, 이제 나중에 이제 마케팅 하게, 하게 되신 거고요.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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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다 보니까 저보다 디자인 쪽은 더, 더 잘하시죠.
음,
그래가지고 이제 전체적으로 뭐 에스이오 잡는 거라든가 이런 걸 되게 잘하세요.
음, 음.
여기 붕어찜 유명하잖아요.
그렇죠.
어디가 맛있어요? 물어보면은 친한 집 소개해주고.
응, 응, 응.
<laughs>
아, 저는 그거 절대 안 합니다.
아, 그건 안 하세요?
예, 제가 처음에 사실 뭣도 모르고 몇 번 했어요.
네.
근데 가만 생각하니까 이건 내가 나쁜 짓이더라고요.
아,
맞잖아요.
아,
내가 어디를, 내 손님이면 내가 어디를 가든 그건 내가 알아서 할 일이지만 오시는 손님들한테는 나는 이제 선생님 다 똑같아요.
소개해주고 그러면, 음.
비슷해요. 그냥 여기저기 가보세요. 이렇게 얘기하거나 그렇지 않으면 입맛에 따라 다 틀리니까 딱 보고 땡기는 집으로 가세요. <laughs> 나는 이제 그렇게
뭐 저희 뭐 하시는 뭐 대략적으로 아시겠죠, 그러면.
이제 알겠어요.